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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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두 명, 두 명밖에 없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신 분들, 오, 어떡해. 오늘 참여율이 너무 저조하네요. 여덟 명밖에 없어요, 세상에. <laughs> 여덟 명밖에 없어요. 네, 지금 뉴스회전 준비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남자 이지환님, 강민승님, 안녕하세요. 김성원님 안녕하시고, 어, 어떡해. 이렇게 참여율이 저조할 수 있죠. 지금 열세 명밖에 없어요. 장훈님 안녕하시고, 부산 난리 났죠. 부산에 계신 분들 괜찮습니까? 지금 부산에 난리 나서 지금 라이브로 못 들어오시는 건가? 네, 쭉쭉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접속자 수가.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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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조금 바빠가지고 주간을 하나만 더 쓰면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러분. 삼십 초만요. 이렇게 해서 일단 올려놔야겠다. 성공 누르고. 짠. 네, 일단 급한 거 해놨습니다.
아, 본의 아니게 키보드 에이에스엠알을 듣게 되었죠. 죄송해요. <laughs> 어제 허리까지 물에 잠겨서 큰일 날 뻔했어요. 김수영님 괜찮으세요? 장마 언제쯤 끝날까요? 지금 다음 주에도 비 예보가 계속 있어가지고. 선배 다 하셨어요? 다음 주에도 비 예보가 계속 있어가지고 다음 주에도 또 한 번 남부지방 쪽에 많은 비가 올 가능성이 있고요. 주 후반부터는 중부지방 쪽으로도 많은 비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장마 언제 끝나냐 빨리 끝나길 기다리는 분들이 많을 테지만 계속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부산역이 무정차로 지하철 갔어요, 어제? 예보 틀려서 물난리 났다고 뉴스 봤어요. 아니 원래 예보에도 비가 많이 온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한 시간에 팔십 밀리미터씩 쏟아질 줄은 몰랐죠. 들어가세요. <laughs> 네. 원래 어제도 예보에는 비가 많이 온다고 나와 있었어요. 예. 아, 부산 물난리 장난 아니죠. 강태훈님, 아름다운 서경캐스터님 안녕하세요. 파란색 의상 너무 잘 어울리세요. 감사합니다. 중국이 큰일이다. 중국도 큰일인데 우리나라도 큰일이에요. 어, 이번 장마 강수량 작년보다 많나요? 그 끝나야지 통계를 내기 때문에 그 아직 예단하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고요. 부산에 계신 분들 괜찮으세요? 저도 어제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계속 뉴스를 보고 그랬거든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서경님 hi, 서경쌤 hi, 반가워요. 군선이님, 부산이 엄청 무섭네요. 어제 천둥 쳤죠. 태풍 안 오나요? 태풍은 지금 아직 장마도 이래가지고. 서경 누나, 랭커야 안녕 해주세요. 랭커야 안녕. 뒤 헬스기구는 뭔가요? 자전거가 있습니다. 사이클이 있고요. 가죠? 영동 쪽으로 가나요? 영서 쪽으로 가나요? 지하철 다니는 곳이 발목까지 위에 잠기더라고요. 저도 어제 그 서울이었죠. 저는 어제 서울이었는데 잠깐 이렇게 차를 잠깐 세워놓고 딱 내렸는데 진짜 신발이 다 잠겼어요. 그래가지고 운동화가 다 젖었어요. 철퍼덕 하면서 어, 어제 진짜 비 많이 오더라고요. 저 어제, 어제 같은 날은 집에 얌전히 있어야 되는데 약속 있어서 잠깐 나갔다가 계속 창밖을 보면서 비 어떡해 어떡해 계속 레이더 보면서 제가 막 이랬거든요. 다 물바다 됐죠. 아우, 부산이 진짜 심각하더라고요. 부산에 지금 시간